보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뽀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이브 방송 때 가끔 컨설팅을 해드리면은 꼭 룬이 대충 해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저도 룬을 이렇게 엄청 제대로 해두진 않았지만요, 간단하게 그래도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요, 공명 효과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룬에서는 요거를 이제 입력을 했을 때 올라가는 효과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저는 이제 룬의 공명 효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중립분들은 어떤 걸 챙기면 가장 좋을까라고 말씀드리면은 녹색이랑 노란색 있죠. 요거 두 개를 공명을 2단계까지 챙기시면 좋습니다. 보시면은 스킬 피해 10% 그리고 MP 회복 20, 요 두 개가 그래도 사냥에 있어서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된다고 하면은 파랑색 요거를 1단계까지, 그래서 2, 2, 1 이렇게 챙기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라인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냐면요, 물론 다 하면 좋지만 똑같이 얘 다음에 노란색 다음에 전 파란색을 2단계 추천드려요. 요 치명타 피해 감소 보이시나요? 요게 은근히 PVP 할 때 크기 때문에 녹색 다음에 파란색을 2단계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하시고 그 다음에 요 보라색, 그 다음에 녹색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룬을 어떻게 하면 잘 박아요 라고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이건 운이에요. 제가 해봐도 운인데 그나마 제가 하는 방식을 공유해드리면 이게 베스트는 아닌 것 같은데요. 내가 가진 노란색 룬의 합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 최대치가 나오거든요. 어차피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15 더하기 베스트 13 더하기 그 다음에 33이네요. 61이죠. 그러면 어차피 최고가 반간이잖아요. 50포인트. 그쵸? 어차피 치명타 피해는 못 가져간단 말이죠. 요걸 알고 그러면 내가 계산을 한번 하고 하면 좀 좋거든요. 일단 얘를 먼저 넣으시고요. 노란색을. 얘가 일단 안 박히면은 다이아 초기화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작을 높게 해야 되니까 여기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하나를 끝내고 들어가요. 또 들어갔죠. 그러면은 28포인트잖아요. 그러면 22포인트가 더 필요한 거죠. 요거 두 개를 마저 넣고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이 구멍을 최소화 냅둘 때까지 딴 걸 박는 것도 방법이기는 해요. 근데 아직 우리가 11포인트짜리 5개가 있고 구멍이 3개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는 날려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은 하나 더 넣어보고요. 날라갔죠. 얘를 두 개만 남기면 되는 거예요. 노란색을. 날라갔죠. 날라갔습니다. 그럼 얘 두 개는 일단은 남겨볼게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딴 걸 박아볼게요.
그리고 지금 녹색도 잘 박혔죠. 어떻게 보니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파랑색. 자, 요렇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요. 귀에 구멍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얘 두 개 던져야 돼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자, 들어갔고요. 얘까지 들어가면은 이어서 갈 수가 있고요. 얘가 만약에 안 들어간다 그러면 초기화를 할 겁니다. 제발 들어가게 볼게요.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방간 3까지 챙겼잖아요. 3단계까지. 그러면은 이어서 나머지를 또 가는 거예요. 그럼 보시면은 녹색은 아무거나 하나만 들어가면 되니까 파랑색을 좀 보겠습니다. 파랑색 요거부터 넣어볼게요. 저는 안전하게. 이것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도 챙겨야 되는데 일단은 파랑색 가보고 파랑색 구멍을 좀 최소화해 볼게요. 보라색을 좀 살려야 되니까. 아, 이렇게 되면은 녹색도 구멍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요. 얘를 챙겨야 된다 했잖아요. 그럼 지금부터는 녹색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여기 들어갈 때까지. 들어갔네요. 다행히. 그러면은 3, 2를 챙긴 거예요. 그러면은 요것만 2를 챙기면 되니까 자, 한번 해봅시다. 보라색 영웅 있고 얘 영웅 있어요. 확률은 하나, 둘, 셋, 넷, 다여, 7개고요. 우리가 갖고 있는 파란색은 3개입니다. 요 3개를 던져가지고 17포인트니까 두 개 중에 하나만 들어가도 좀 안정권이네요. 한번 해볼게요. 그냥 보라색 해보겠습니다. 자, 안 들어갔죠. 이제는 이 두 개가 다 들어가야지만 30포인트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보라색을 계속 던지는 수밖에 없어요. 보라색을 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파란색 구멍이 두 개가 됐고요. 보라색 구멍이 두 개가 됐어요. 확률은 반반이에요. 이해가 가시나요? 확률은 50대 50입니다. 얘가 여기에 들어가냐 여기에 들어가냐. 여기에 들어가면 성공이고요. 자, 들어갔고요. 이것만 딱 들어가주면 되는데 확률은 3분의 1입니다. 저는 3분의 1이기 때문에 얘를 던질게요. 얘를 던져서 여기를 메꾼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들어가겠죠. 제발. 아, 이러면은 이제 아쉽지만 네, 다 보라색은 들어가겠죠. 이렇게 되시면은 3, 2, 1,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일단은 룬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중립분들은 얘를 2단계, 얘를 2단계 추천드리고요. 라인분들은 얘랑 얘를 우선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 나머지 채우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뽀TV였습니다.